네, 반갑습니다. 차트 보는 백수 차백입니다. 자, 오늘 시바이누 코인이 세계 나라에서 생각보다 많은 이슈가 되고 있어서 제가 좀 가지고 왔고요. 전 세계적으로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는데 이 전 세계적에서도 생각보다 비트코인에 대해서 좀 유의미한 움직임을 이끌어낼 수 있는 그런 top3 나라들이 최근에 시바이누 코인을 좀 상당히 흥미롭게 바라보고 있어가지고 좀 가지고 왔습니다. 자, 어느 나라에서 가장 핫하냐? 자, 글로벌 암호화폐 채택 현황 보시면요. 25년도에 인도, 미국, 파키스탄이 암호화폐 채택률이 top3를 차지했습니다. 베트남과 브라질이 그 뒤를 이었고요. 구글 트렌드 데이터에는 좀 더 흥미로운 인사이트가 있는데 네덜란드, 슬로베니아, 파키스탄, 스위스, 캐나다, 오스트리아, 벨기에, 나이지리아 등 시바이누 검색량이 엄청나게 높게 나타나고 있어요. 당연히 미국과 영국에서도 관심도가 급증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좀 더 나아가서는 뭐 싱가포르, 러시아, 프랑스, 스페인 등에서도 과거 데이터에서 꾸준한 관심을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쉽게 말하면 시바이누가 생각보다 많은 나라에서 좀 관심을 유의미하게 좀 지켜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왜 이 나라들이 시바이누가 인기일까 좀 알아봤는데 인도에서는요, 젊은 인구층과 높은 암호화폐 채택률이 시바이누 관심을 좀 견인을 한 상황이 포착이 되었고요. 기술 친화적인 밀레니얼과 이제 Z세대의 주요 투자층이에요. 그래서 인도에서도 생각보다 시바이누가 높게 관심도를 차지하고 있다. 그리고 미국은 기관 투자자들의 참여가 활발하며 규제 환경 개선이 되면서 메인스트림 채택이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미국은 누구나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당연히 글로벌적으로 암호화폐 투자 가장 많이 하고 있는 나라 중에 하나이기도 하죠. 그리고 개발도상국 국가인 파키스탄하고 나이지리아 같은 국가에서는요, 인플레이션 헤지 수단으로 시바이누 같은 암호화폐가 큰 인기를 좀 끌고 있어요. 자, 여러분들 불과 한 10년 전까지만 하더라도요, 비트코인 관련된 코인 쪽이 국가 인플레이션 헤지 수단으로 사용될 거라고 상상이나 해보셨나요? 지금은 이제 이렇게 헤지 수단으로도 지금 활용이 되고 있는 게 바로 코인 쪽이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25년 시바이누의 강력한 호재들 총 3가지가 있는데 시바리움 레이어 2 네트워크 성장, 그리고 두 번째 커뮤니티 sentiment가 87%가 긍정적으로 올라갈 것이다라고 바라보고 있고요. 그리고 번이죠. 소각 메커니즘 활성화가 되어 있는데 사실상 이 두 가지는 여러분들 다들 많이 알고 계신 내용이어서 요거는 넘어가도록 하겠고요. 첫 번째 요게 좀 중요하다라고 좀 보고 있어요, 저는.
시바리움 레이어 2 네트워크 성장인데 시바리움 레이어 2가 뭐냐? 자, 빠르고 저렴한 거래를 지원하는 게 바로 시바리움인데 25년 들어서 10억 건 이상의 transaction을 처리했습니다. DeFi 프로토콜과 이제 게임 활성화되면서 ecosystem이 확장 중입니다. 이런 밈코인 중에서요, 이렇게 레이어 2 네트워크 성장 쪽으로 많은 성장을 할 수 있는 코인들은 많이 없어요. 이렇게 성장하기 위해서는요, 그 해당 코인의 지지층들이 단단해야 되고요, 커뮤니티가 활발히 돼 있어야 되고, 더욱더 나아가서는 가격적으로 상승을 바라볼 수 있는 모든 sentiment들이 조금 종합적으로 긍정적인 모습을 보여줘야지 재단에서도 저렇게 발전을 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시바이누는 저는 좀 나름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 코인 중에 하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자, 시바이누 이제 가격 전망 낙관적인 시그널인데요. 애널리스트 같은 분들의 예측은요, 코인 코덱스는 10월 말까지 대략 0.67% 상승을 바라보고 있다. 일부 전문가는 10월달 October죠. 폭발적인 상승 가능성이 좀 높아 보인다. 그리고 25년 말에는요, 1523까지도 상승할 수 있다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좀 주목해 볼 만한 지표는요, 구글 트렌드에서 이제 시바이누 관심도가 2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어요. 구글 트렌드는 뭐냐면요, 구글에서 검색하는 거 있죠. 검색. 시바이누 코인이라는 검색 단어들 있죠. 영어든 한글이든 그런 것들이 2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다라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은 리테일 투자자 유입이 증가하고 있다라는 강력한 신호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시바이누 ecosystem의 진화인데요. 시바리움 레이어 2, 그리고 DeFi 프로토콜, 그리고 시바 에터니티 게임이 있는데, 시바이누 레이어 2는요, 단순히 이제 밈코인을 넘어서 실용적인 블록체인 플랫폼으로 진화하고 있다라는 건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그리고 DeFi 프로토콜인데 탈중앙 금융 서비스가 시바리움 위에서 구축이 되면서 사용자들에게 다양한 금융 기회를 제공하고 있다라는 것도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시바이누는 커뮤니티 중심의 이제 프로젝트에서 포괄적인 블록체인 ecosystem으로 발전하고 있어요. 이게 생각보다 많은 의미를 좀 내포하고 있는 건데요. 사실상 이런 내용들보다는 여러분들께서는 장기적으로 시바이누를 투자했을 때 결국에는 우상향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놓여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조금 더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쉬울 거라고 보고 있어요. 자, 그리고 이제 시바이누 커뮤니티인데요. 시바이누만큼 이제 인도, 미국, 파키스탄을 비롯해서 전 세계적으로 좀 강력한 글로벌 커뮤니티가 형성이 되어 있어요. 비트코인도 마찬가지고요. 밈코인도 마찬가지인데 이런 커뮤니티가 단단하게 유지가 되어 있지 않으면요, 사실상 코인 시장에서는 살아남을 수가 없는 게 현실적인 내용이죠. 그렇게 강력한 커뮤니티들이 지지층들이 많아져야지 지속적인 기술 혁신이 가능하고요.
미래적으로도 투자 가치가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제가 이렇게 시바이누를 좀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런 호재 내용들과 이제 베이비도지 코인도 제가 업로드를 해드렸는데, 부동산적인 소식, 베이비도지 코인이 두바이에서 뭐 베이비도지 코인으로 부동산 채택을 하겠다, 요런 소식적인 내용들이나 속보적인 내용들, 그리고 이제 시바이누 같은 속보적인 내용들도요, 제가 텔레그램에다가 다 업로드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런 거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보시면요, 고정 댓글에 이제 텔레그램 방 입장 링크가 있습니다. 거기로 입장하시면 되겠고요. 무료예요. 여러분들한테 10원 한 장 받지 않고 입장해드리고 있고, 해당 텔레그램 방에서는 이제 현물하고 선물 타점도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물 선물 하시는 분들은요, 들어오셔가지고 타점 받아서 좀 수익 보시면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어떻게 현물과 선물 시장에서 저희 가족분들하고 수익을 같이 보고 있는지 영상으로 시청하고 오겠습니다. 여기까지 영상을 보신 분들은 끈기가 정말 대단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까지 시청하신 분들에게는 제가 파격적인 제안을 드려볼까 합니다. 차백이는 어떠한 금전 요구, 가입비, 참가비 일절 없습니다. 가입비, 참가비라고 하면은 구독과 좋아요만 해주셔도 됩니다. 자, 그러면 파격적인 제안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저희 채널을 구독하고 계신 패밀리 분들과 현물 혹은 선물 수익을 어떻게 보고 있는지 보여드릴 거예요. 지금 보시는 수익률은 현물, 즉 업비트 혹은 빗썸으로 매매하시는 가족분들과 같이 단타 혹은 스윙으로 가져가면서 실제로 저와 같이 수익을 보고 계신 겁니다. 적게는 하루에 8%, 많게는 20% 이상을 현물에서 수익을 보고 계신데, 물론 매일 이렇게 수익을 안겨다 드리는 건 아닙니다. 저는 무조건 기술적 분석을 통해서 분석이 끝나고 자리가 오면은 타점을 우리 가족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기 때문에 평균적으로 적게는 한 번, 많게는 세네 번 정도 타점을 말씀드리면서 같이 수익을 보고 있어요. 그리고 선물 트레이딩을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선물 진입을 위한 타점도 실시간으로 오픈해드리면서 수익을 보고 있죠. 현재 보시는 영상은 제가 실시간으로 매매하는 영상입니다. 이렇게 모든 포지션과 수익률을 오픈해드리는 이유가 뭐냐 궁금해 하실 텐데, 저는 말로만 떠드는 사람이 아니라는 걸 보여드리려고 오픈해드리는 거고, 투명성 있게 오픈해드려야 우리 여러분들이 제 채널을 구독과 좋아요를 해주실 거라고 생각해서입니다. 대한민국 사람들 의심 정말 많습니다. 정말 좋은 자세예요. 아직까지 차배기를 믿지 못하고 그냥 나는 실시간으로 관망 좀 해보고 차배기의 패밀리가 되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분명 계실 거예요. 고정 댓글 보시면 링크가 두 개 보이실 겁니다. 첫 번째 링크는 들어가시면 제 개인 번호로 차트 보는 백수라고 남길 수 있게끔 연동을 해놓은 거고요. 두 번째 링크는 타점 제공뿐만 아니라 무료로 다양한 혜택을 선택해서 받아보실 수 있는 양식지입니다. 거짓말 조금 보태서 5초면은 원하시는 혜택 받으실 수 있으시니까 꼭 참고하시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잊지 말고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차트 보는 백수 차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